다섯 명의 아이들이 우주로 사라졌다. 그로부터 이십 년
정 선생님, 뭐 하고 계세요?
아, 저, 아, 망치질 중이에요.
<laughs> 옆에 장 선생님 <laughs> 망치질이에요.
무섭죠?
이거 교대 수업 맞아요?
맞아요.
<laughs> 표정 봐.
이, 여기 이박 삼 일 동안 자야 된다.
와, 우리 숙소. 자, 망치, 망치하러 가봅시다.
오빠 된장만 풀어.
아니 원래
조심해, 팔.
됐어, 됐어, 됐어.
밥 안 남았어, 아직?
이대리는 후담서 나와해. 세 번째로.
어, 정 선생님 뭐 하고 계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야영 수업 왔어요.
<gasps>
왈왈왈왈 야영 수업. 이렇게 침낭에서 하루를 보낼 겁니다.
월, 월, 월.
정말 색다른 경험입니다. 내일 저희 장기자랑도 기대해 주시고요.
뭐 하실 예정이신가요?
저희 freshman! 지구를 지키는 freshman 할 겁니다.
기대되네요.
기대되십니까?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어제 우리 체육대회에서 목이 완전히 나가버렸지만 그래도 우리 체육과 준우승 너무 뿌듯하고요. 기쁩니다. 체육과 화이팅!
즐거 화이팅!
자, 여러분 저는 자러 가보겠습니다. 안녕!
낭만하면 체육관.
이런 낭만을 원하시면 청주교대 체육과로 오세요, 여러분.
야영? 야영?
이렇게 야영 와서 이렇게 밤에 노래 부르면서 텐트에서 <laughs> 딱딱한 돌바닥 위에서 <laughs> 자고 싶다면 여기로 오세요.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이거 다 추억이에요, 여러분. 그쵸?
진짜 별이 진짜 총총 박혀 있어요.
별이 진짜 쏟아져, 쏟아져. 북두칠성 너무 잘 보여, 진짜. 자보자고, 여기서 자보자고. Good night. Good night.
야, 저기 폭탄이다.
이렇게 하는 의미가 있어?
야, 저기, 야, 저기 조졌다.
뭐랄까, 완전.
좋겠다, 오늘 저녁.
그러게. View 좋다.
와, 근데 진짜 예쁘다, 여기.
음.
왜 오는지는 알겠다, 사람들.
음. 진짜. 둘째 날 아침입니다. 장영희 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젯밤에 많이 아프셨는데 이제 괜찮으신가요?
아, 정상입니다.
다행입니다. 어젯밤에 잘 때 안 추우셨어요?
에?
잘 때 안 추우셨어요?
아, 개추웠어.
<laughs> 저도 개 추웠어요.
얼어 죽는 줄 알았어요.
근데 지금은 또 너무 더워요. 아, 우리의 숙소, 아늑한 숙소입니다. 이제 오늘 하룻밤만 더 자고 화이팅! 오늘 매듭 묶기 화이팅!
다 나침반
화이팅!
후레쉬.
신기하다. 전투식량. 신기해. 오.
뜨거워, 뜨거워.
맛있겠다.
우주로 사라졌다. 그로부터 이십 년 후.
정선생이다. 타코야키다. 이제 오늘 일정 끝. 어, 우리의 빨래대.
하나, 둘, 셋, 체육관!